자, 슈퍼코믹 아오오니를 공략해 드리겠습니다. 뭐야? 더러워. 더러워. 나 다시 게이 오니짱 아이 좋아. 살고 있던 집에서 걸어 15분 정도의 거리에 있는 호프집 바로 옆에 빈집. 누가 사는지조차 모르는 집에선 견을 고파하는 괴물이 나타나는 소문이 있다. 집 좋은데. 아니, 생각보다 거지 같군. 죽어버려. 이봐! 이제 똥을 싸자, 병신들아. 뭐야, 타케시. 뒤지게 처먹고 싶니? 어이, 그만 똥을 싸자. 바보 같아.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응가 병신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잖아. 병신 똥 좀 싸라고, 개새끼야. 그러니까 변비 걸리는 거 아니야. 세이브. 접시가 깨져있다. 젠장할. 우라질. 다시 친구들한테 알려주러 갈게요. 아니! 똥 싸러 간 건가? 존나 태연해. 똥 싸러 간 건가? 왜 반응이 없지? 됐다. 거기 누구요? 짜파게티 너무나도 맛이 좋아. 안 돼. 그 타비제이 거라고. 안 돼. 타비제이 거야. 안 돼. 개새끼야. 슈바크리. 브레레레레레 중산 새끼. 점점점. 똥 좀 쌀게. 똥 싼대. 자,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하면은 증발. 도서실 열쇠를 얻었다. 자, 여기에 오니는 어떻게 생겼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이거 엄청 무섭다, 게임이. 열쇠 사용했다. 연지곤지 오니잖아, 그냥. 아, 씨발, 뭐야. 연지곤지, 연지곤지. 다락방 열쇠 손에 넣었다. 난난누, 난난누. 자, 여기서 마주만 보고 있어요. 이러면 끝나요. 이러고 시간이 조금 있으세요. 조금 더, 조금 더.
난난누 됐습니다. 지금이야. 내려가면 돼요. 증발했죠? 존나 쉬워요. 저기서 증발시키는 거는 너무너무너무나도 쉬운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쉽고도 쉽도다. 일단 다락방이 여기니까 남은 상자를 손에 넣었다. 쏙 들어갔죠. 아까 물방울 소리가 생각나는군. 여기 어딘가에 해리포터 비밀의 방이 있는 걸로 아는데 여기 있군. 이게 바로 해리포터의 비밀의 방. 자, 이렇게 들어가줍니다. 종이 조각을 손에 넣었다. 밀어, 씨발. 난 괴력의 사나이. 피아노가 있다. 잠깐만, 못 봤어, 못 봤어. 이것도 존나 쉬워요. 여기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뺑글뺑글. 씨발, 잠깐만요. 여러분 못 보신 거예요. 잘못 보신 거야. 비밀번호를 다시 보려고 죽은 거죠. 6459. 실은 조금 더 위에 있어야 돼요. 한 이쯤은 안 되네, 씨발. 찌. 째째째째째. 미친년이? 계속 쫓아오네, 이년이. 난난누 독서나 안 하고. 뭐야! 왜 죽어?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히로시와 아오니는 결혼했습니다. 책장은 호구니, 씨발? 아, 이거 뭐야? 얘 막. 야, 얘 막, 야, 뚫어버리는데? 이 개새끼 버그 쩔어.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 솔직하게. Everyday shuffling. 따따따따따따다, 따따따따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아, 이거 또 봐, 이거 봐. 야, 이거 좀 에바 아니에요? 에바, 세바, 에바, 세바. 아, 칸을 뛰어넘어서 날 먹는다는 거는 존나게 에바적이거든요? 사기 캐릭이죠, 사기 캐릭, 한마디로. Everyday, 아, 다시, 다시, 다시. Everyday shuffling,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피아노도 씹어먹을 기세야, 이 새끼.
자, 됐어. 아, 지랄. 춤추자니까. 에브레디 셔플리. 일로 못 들어가나? 아, 이게 흔히 사람들이 많이 쓰는 그 증발시키는 방법인데, 이것도 사기적이요. 됐다 싶으면 들어가면 돼요. 그럼 바로 이벤트가 진행되죠. 타쿠로? 무섭구나, 이 자식. 존나 잘생겼어. 좀, 내가 좀. 타케시였고, 들렸지? 아니, 못 들었는데? 우리들은 널 두고 도망치려고 했어. 미안해. 현관문이 안 열려. 그때는 누구나 똥 싸러 갔을 거야. 나도 존나 급했거든? 전화도 안 돼. 갇혀버린 것 같아, 우리들. 아니! 그래, 조심해. 꺼져. 자, 꺼졌죠. 자, 일단 여기 이벤트는 진행했고요. 바로 이어서 여기도 갑니다. 여기서 세이브하고 먹으세요. 아, 씨발. 세이브 안 했는데? 아, 세이브 안 했다니까, 개새끼야. Everybody shuffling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자, 이러고 방심할 때 이렇게 한 번씩 옵니다. 이것만 조심하면 돼요. 이렇게 방심할 때 오는 것만. 됐어. 갑시다. 증발합니다. 책상 안에 뭔가 있다. 성냥을 손에 넣었다. 뭐지, 이 방은? 의미 없는 것 같아. 열쇠가 필요하다. 그러하다. 나와라! 오니야! 안 나오네요? 여기도... 여긴 뭐지? 의미 없는 방인가요? 근데 내가 지금 열쇠가 없네요. 아무것도. 이럴 때는 밑에 가서 먹으러 가면 된다. 6459던가요? 6459? 아마도 6459일 거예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질차. 6459. 6459? 6495? 맞네요. 6495네요. 서재 열쇠를 얻었다. 1층에 서재 열쇠. 1층에 서재가 어딨냐면은 저도 몰라요. 아마도 위로 갔던가? 여기 지하실.
오, 저기 그림자 쩌는데. 오줌 쌉시다. 저기 문 안 열리네. 네이버 실시간 검색 1위가 뭔데요? 난난누 난난누예요. 난난누 난난누 난난누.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님들, 중요한 건 여기 벽이 없다는 거. 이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니돈 칼라 파워 씨발! 어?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뭐지? 처음에 안 죽었는데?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이건 미친 짓이야.
아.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1층에 서재가, 여기가 1층이 아닌가요? 여기가 서재잖아. 아, 님들 이제 기억났다. 서플라이 시안을 운지했습니다. 여기 문 안 열리나? 이 문 열려야 되는데. 후아! 프렌치 카페, 카페 미스. 여기 1층 1, 2는 없잖아요. 그죠? 도대체 뭘 보라는 거야? 아, 존나 잘못 지었니? 어떻게 물방울 소리나 그걸 확인 안 하고 지은 내 잘못이지. 침실 열쇠 손에 넣었다. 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 여기가 침대죠? 침실. 그래서 이 여자를 만납니다. 여자친구예요. 히로시의 여자친구. 저 초딩에 있어 난 봤어. 아름다웠어. 변태 녀석. 정말이야, 모두 봤어. 다른 애들도. 너희는 변태 집단이잖아. 어디론가 가버리고 나 이상한 소리 하고 있지. 아니, 안 이상해. 조금도 이상하지 않아.
자, 여기서 저기서 문이 열려 있잖아요. 저기 바로 페이크라는 거죠. 하지만 난 들어갈 거야! 는 안 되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씨발. 솔직히 이렇게 하면 들어갈 수 있어요. <laughs> 이런 좋은 방법이! 난난노. 자, 아오니씨. 저희 회사에 왜 들어오시려고 하나요? 아, 이 회사는 뒤에 난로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잠시만요. 일로 난로도 오세요. 난로도. 난로 구경시켜드릴게요. 난로도 보고 계세요. 난로 좀. 뒤에 난로 있잖아요. 뒤에 있잖아요. 아, 시장년이 증발이나 해라. 아니! 일로 오세요. 다시 오세요. 다시 오세요. 두 번 먹어. 세 번 먹어. 다시 오세요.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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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앉아있고 싶다. 여유롭게 앉아있고 싶은데 제가 못 앉게 했네요. 증발 드디어 했다. 자, 아까 그 사람이 불로 태우고 난로가 있어도 취업하고 싶대잖아요. 복도 열쇠 손에 넣었다. 아, 드디어 옛날 실력을 확인할 수 있을 때가 드디어 오네요. 그것은 바로 철장 안에 아오니 가두기. 이것이 정말로 가능할 것인가? 든든뜨르르. 네. 서프라이즈 주었어요. 모르겠어요. 처음부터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자, 일단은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엄마한테 맞을 수도 있고 오니짱이랑 결혼하기 싫다.
이건 미친 짓이야.
아!
나가겠어.
지하실 열쇠 얻었다. 이러시 나랑 꼭 구경 가자.
이건 미친 짓이야. 여기서 나가겠어.
나나나가 있어. 이러시 나랑 결혼하자. I love you. 면회 왔어요. 뿌이뿌이. 우리 결혼 반지야. 뿌이뿌이. 자, 이루시님 지금 상황을 딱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아, 그렇군요. 이건 미친 짓이죠. 그래요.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뭐 얻었죠, 근데 열쇠? 지하실 열쇠. 마주보면 죽는 거죠? 그건 메두사고요. 아니, 저거 뭐야, 씨발. 안녕, 내 이름은 디보. 안녕, 뭐야, 이건 또. 잘못 온 거 아닌가요?
이건 미친 짓이야.
뭐야, 이게 움직이잖아.
이건 미친 짓이야.
가위바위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안녕, 내 이름은 디보. 브랜드 실더! 요. 끌 수가 없네요. 끌려면 나왔다 이렇게 와야 되네. 가위가위보. 무슨 꽃 찾으러 왔다고요? 뭐야, 이건? 이건 뭐야? 아니, 씨발, 이거 뭐지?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말도 안 된다고! 부금이 묻죠, 부금이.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네, 아니. 오페라 유령. 우리 그럼 오페라 유령도 한번 보러 갈까, 나중에? 비라멀 벽창호가. 타케시군 나쁜 쪽으로 생각하면 안 돼. 깡패들 일진 애들이 찾으러 오실 거야. 반드시 조폭에 알려.
아직까지 살아있었군요.
우리 끝이야. 우리는 초딩에게 하면서 사기당할 거야. 내가 초딩이면 그렇게 할 거야. 니까 반드시 네가 제일 먼저 사기당할 거야. 제일 발이 느리고 약하기 때문에. 그만해, 타케시. 폐인 상태가 되지 마. 먹혔다. 저 새끼 얼굴 봐. 와, 멋있다.
난난누 난난누 난난누. 아, 그러면 들어가야 하잖아. 존나 귀찮아. 여러분, 아까 유정 얘기 나왔잖아. 오페라 유정 노래를 틀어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따따따따따. 더 기분 딱 좋다. 파리락 들려드릴까? 파리락? 친구들 여기 있다. 케이크 내놔. 맛있어 보인다. 케이크 맛있어 보여 내놔봐. 그래서 구조를 기다리겠어. 개새끼들. 그렇게 찌질해서야 탈출할 수 있겠니? 아, 노래 한 곡 들으면서 갑시다.
아이코 고마워. 1, 2, 3 심하시.
보석은 정말이지 너무 멋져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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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지.
뭐야, 이 용암은? 여기도 밖에 나갈 수 있을 것 같다. 혼자 탈출한다. 아니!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결혼했습니다.
소환사의 협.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성불부자가 된다고? 말도 안 돼.
니리라라라.
아래쪽에 빨리 문 좀 열어라.
붙여라.
내가 죽는다고요.
얘들아! 나가는 입구를 찾았어! 정말이냐, 이 도시! 맞죠? 제가 말한 대로 됐죠?
심장이.
오! 존나 무섭다. 야, 부금 들었어요, 님들? 부금? 부금 들었어요? 난난누, 난난누. 이럴 때 님들 추천 좀 해주세요, 추천. 추천하고 즐겨찾기. 아, 씨발, 안 나오는 줄 알았어. 잘 봐요. 아, 지! 안녕하세요, 난난누씨. 징발이나 해라.
오빤 스타일.
오빠, 고야,
오빤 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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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 만지자고! <laughs> 네, 요즘 많이 쓰는 단어죠. 어디 만지자고! 쇠조각을 손에 넣었다.
기분 좋다, 기분 좋다, 야, 기분 좋다, 나 기분 좋다.
아, 치사니 안녕하세요. 할로. 여러분 추천하고 즐겨찾기 해주세요. 이게 뭔 노래지?
왼쪽에서 나랑 깨, 오른쪽에서 나랑 깨, 양쪽에서 나랑 깨, 네 번째는 너랑 깨.
침실이다. 침실로 가자. 이거 뭔 노래지?
가엾고
<laughs> 노래 존나 웃기다.
칸자루다. 제가 오늘
점점점. 오, 씨발! 와, 슈꿈도 여기서 끝나는 건가?
순간적으로 타비 발언할 뻔했어. 미친년. 이 도시 나야, 나. 나오키? 왜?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구나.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어차피 뒤질 이 도시 내 세포 녀석. 허허허. 이 도시 죽었다고 생각했나? 이 몸이 죽었다고 케이크나 처먹어, 쌍년아. 아유, 고마워. 잘 먹을게. 그것이 바로 슈발꿈이다. 안녕, 내 이름은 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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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보야, 실드 쳐줘! 쳐줄 수 있잖아, 너도. 너라면 가능해. 우와! 자, 오늘도 면접을 보겠습니다. 자, 디보 선수, 디보 학생, 저희 회사에 들어오시려는 이유가 뭐죠? 저희 회사에 들어오시려는 이유가 뭐냐니까요? 회사에 난로가 있어서요. 아, 난로요? 아오니랑 똑같은 발언 하시네요, 샹년이. 그럼 일로 오세요. 난로 구경시켜드릴게요, 난로. 자, 난로 보시니까 어때요? 괜찮나요? 아, 괜찮다고요? 사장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사장하시면 되겠네.
가엾고
이름은 뭐지?
데마시아의 이름으로 그대를 벌하겠어요.
대맛이야.
데마시아를 위하여, 데마시아의 의지를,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겠노라. 데마시아! 위대한 발걸음.
여러분 추천해주세요, 추천.
절대 경기를
사랑하지마, 남자 사랑 안 받아.
데마시아! 데마시아!
갑니다.
일석이조. 혹시 내 부모님을 말하는 건 아니겠지?
찌.
후회하지 않게 해주지. 불만 준비해줘. 오케이?
데마시아의 이름으로 그대를 벌하겠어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데마시아의 의지,
오, 별게 다 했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겠노라.
근데 여러분, 이게 내가 왜 더 웃긴 줄 알아요? 왜 더 웃기냐면은 이게 제목, 아니, 가사도 있어요. 쩔죠?
위대한 발걸음. 내 발가락.
내 경기를 늦추지.
참 씨발, 이거 듣는 새끼도 할 짓이 없었나? 듣는 새끼가 할 짓이 없었나봐. 뭐야 이건? 똥냄새 난다 씨발. 똥냄새 나요. 데마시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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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일석이조. 혹시 내 부모님을 말하는 건 아니겠지? 날 소환하면 후회하지 않게 해주지. 숯불만 준비해줘. 오케이?
노래가 끝났는데 이어지는 게 존나 자연스러워. 마치 이어질 것 같은 노래 같다고나 해야 되나? 자, 저장 한번 해주시고요. 여기서 님들 존나 쉽게 탈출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 새끼가 뭘 쳐먹어요. 이러는데 위로 갔다가 바로 내려갔어요. 이러면 끝! 끝! 필사적으로 달리는 사이에 마을 나왔다. 괴물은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았다. 그날 밤에 있었던 일은 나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말도 아무도 믿지 않았을 거고 혹시 누군가 믿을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나는 그 일을 빨리 잊고 싶었다. 그 괴물의 정체 대체 뭐였지? 아직 그 저택에 있는 걸까? 아니면 살아 헤매고 있는 걸까? 아, 존나 많아, 씨발. 말 존나 많아요. 네, 이렇게 슈퍼 코믹 오니는 공략했죠.